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쩡대로운 패션 생활의 쩡대입니다. 네, 최근에 영상에서 그리고 패션 평가를 할 때 욕설을 하면서 개놈 새끼야 라든지 아니면 이 새끼야 뭐 이렇게 막 이렇게 했었는데 논란이 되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의도가 없었는데 그런 의도를 알고 얘기하신 줄 알았는데 그런 게 느끼셨으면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뭐 이제 앞으로는 제 채널에서 제 컨텐츠를 진행을 하면서 욕설 그런 거는 절대 하지 않도록 하고요. 앞으로는 더 좋은 말과 예쁜 말을 쓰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할 줄 알았지. 개놈 새끼들아 그냥 맨날 할 거야 맨날. 어? 오늘은 드디어 만우절이에요. 그래서 만우절이어서 조금 늦게 영상이 업로드가 됐는데 인트로를 이렇게 했습니다. 뭐 개놈 새끼들 뭐 이게 그건 진짜인 줄 알았지. 어? 욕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나무 욕해달래. 나 욕하기 싫어. 진짜 죽겠어요. 그냥 욕이 너무 하고 싶지가 않아요. 저는 얼마나 이 좋은 목소리를 갖고 있지만 여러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항상 높게 올려 말합니다. 근데 왜 자꾸 개놈 새끼들 해달라 그러고. 그리고 제 유튜브가 애칭이 개놈 새끼들이 아니에요. 쩡타쿠입니다. 저에게 오타쿠가 되어라 하는 나만의 개놈 새끼들이 아니라고요. 구독자 애칭이. 어찌됐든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제 카페에 있는 데일리룩 한번 더 보는 날입니다. 저번에 한번 이제 쩡대 팬들 옷을 어떻게 입을까 올라갔었는데 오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뭐 근데 진담도 반이 들어가 있었어요. 뭐 제가 욕을 하는 게 평상시에 욕을 잘 안 하는 성격이지만 그래도 불편하셨던 분들 죄송하고요. 앞으로는 조금 더 재미있고 유쾌하게 얘기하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진짜 저 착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면은 만우절 재밌게 보시고요. 데일리룩 보러 갑시다. Let's go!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일리룩이 있어요. 제가 이건 이제 커뮤니티 여기 많이 보는데 뭐 여기도 이제 가끔 뭐 들어가서 볼 때도 있지만 나중에는 아마 이제 여기서 많이 해주지 않을까. 여기 거도 이제 기대하세요. 언젠가 제가 또 이거 여기를 특집으로 고등학생 특집, 초등학교, 중학교 친구 특집 뭐 이러면서 해가지고 하도록 할게요. 벚꽃 보고 왔어요. 관리자예요? 점? 관리자야? 얘 어떻게 관리자야? <laughs> 어떻게 관리자야? 관리자 처음 보는데? 벚꽃 보고 왔다. 아이 진짜 이건 아니지 친구야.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아이 너무 벚꽃은 활짝 펴있는데 본인은 벚꽃 다 졌잖아. 조합이 똥색깔 바지에 컨버스 여기까지 괜찮았는데 위에 셔츠랑 위에 이 니트가 차라리 그냥 흰 티 화이트로 갔으면 낫지 않았을까. 그냥 굳이 이거를 지금 이렇게 가니까 조금 뭔가 애매하고, 이 친구는 그래도 그나마 좀 화이트, 그러니까 좀 벚꽃 보러 갈 때 좀 화사한 게 좋지 않아요? 벚꽃 보러 갔으면은 좀 이제 니트에다가 화이트 팬츠인데 이게 이제 좀 섰을 때가 봐야 될 텐데. 아, 이게 끝인가요? H&M 자라 데일리룩. 신발 반스에다가 미니 원피스에 블레이저에 검정 양말인데 아쉬워. 내가 이 친구한테 그때 말했지만은 이 친구의 어떤 이런 개구장이하고 이런 느낌들은 과한 패턴보다는 그냥 짙은 컬러감으로 가면 더 좋을 텐데, 사실 이건 이제 어떤 피지컬로 무마시키는 룩이긴 한데 조금 아쉽긴 해요.
증사 찍으러 갔던 룩. 아, 약간 그 증명사진이죠? 아, 이렇게 하고 증명사진 찍었어요? 이 친구가 그 친구 아니야? 21살인가 2살인데 되게 독특하게 입어서 내가 포기했던 친구? 민증사진 찍을 때 이제 이 귀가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입고 한 건데 뭐 귀엽긴 해요. 근데 좀 뭔가 본인한테 잘 맞는, 그러니까 민증사진 솔직히 말해서 내가 민증사진을 여러분들 찍으러 갈 때 이제 어떤 옷 입어야 되냐 말들 많이 하시는데 진짜 깔끔한 게 좋아요. 왜냐면 민증사진은 옷보다는 얼굴이 더 잘 살아야 되는 룩이기 때문에 물론 본인들의 개성으로 입고 가면 괜찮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평범한 옷으로 찍는 게 더 좋지 않나. 그래야 이제 얼굴도 포토샵 다 할 거잖아. 무난한 느낌으로 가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완전 봄이 오기 전에 179에 74kg 샤론이라는 아이디를 갖고 있는 분인데, 아, 요런 느낌. 굳이 생각을 해보자면 이 셔츠를 왜 맨 걸까? 난 이해를 못하겠다. 비율은 좋지만 발목도 예뻐요. 근데 스트링 잡은 것까지 괜찮았는데 이 중간에 이 질끈맨 이거는 좀 이제 애기 포대기 갓난애기 업을 때 그때 안에 약간 포대기 스타일로 묶어가지고 그닥 이걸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잘못 묶으면 공작새 되는 거고 이게 좀 그닥 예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굳이 여기 왜 들어갔을까? 마치 짜장면을 시켰는데 그 단무지랑 같이 초콜릿이 들어있는 느낌? 3년 동안 쩡대님 방송 보고 달라진 변천사 사진 오지게 많아요. 이 친구 좋아요. 한번 제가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가 중3 때다. 아수라 백작을 거의 뭐 <laughs> 아수라 백작을 너무 심하게 했어. 이 정도면 한때 이제 유행하던 아수라 백작 스타일링 하기에 너무 길어요. 거의 뭐 이건 가리개야. 요런 식으로 약간 이제 크롭으로 올리면서 조금씩 늘었다. 티를 보여주면서. 어우, 많이 늘었네 그래도. 그죠? 계속 이제 흰 티를 깔아 입는데 단점은 이제 안에 흰 티가 너무 커요. 너무 사이즈가 너무 큰 걸 입고 있어서 좀 아쉬운 느낌? 기장이라든지 핏감도 이제 나한테 뭐가, oh my god. 어우, 너무 괜찮은데? 너무 달라졌어. 이제 알잖아 마르지엘라 크로스. 진짜 야 만나고 싶다 얘. 야 많이 바뀌었다. 그래도 진짜 많이 바뀌었네. 야, 너 인정. 남겨야겠다. 친구야, 형이 너의 글을 보고 게시물을 보고 감동받았다. 어디 사니? 형이 찾아갈게. 만나서 컨텐츠 한번 하자. 이런 친구는 진짜 만나서 진짜 선물 주고 싶어요. 165에 47kg, 5개월 전에 유튜브 탔었는데 기억하시나요? 방송에 나왔을 때가 고2였는데 세월이 참 빠르네요. 제가 고3이라니. 야, 무슨 5개월 지났는데 세월이 빨라. 아니, 누가 보면은 한 5년 지난 줄 알겠어. 고등학교 2학년이었는데 지금 벌써 20대 중반입니다. 그래야 좀 세월이지. 쩡대님이 말씀하신 청바지 잘 입고 다니고 있어요. 괜찮나요? 청바지. 내가 그때 스키니한 거 입으라고 했나? 와, 이건 진짜 이 라인은, 이 라인 떨어지는 건 진짜 모든 여성분들이 다 원하는 그 라인이야. 이렇게 되는 라인이 일단 허리랑 허리 얇고 골반 있고 청바지를 입든 뭐 치마를 입든 뭐든 뭐 다 잘 어울리는 골반 라인이거든. 이거 아니 야 이거는 좀 별로야. 아니 이렇게 예쁜 골반을 갖고 있는데 왜 이 오프숄더 이거 막 아이고 아니 묘기버섯 막 달려있는 막 상한 묘기버섯 같잖아. 이거 보라 색깔. 어허, 친구는 이렇게 발목을 가려버리면 다리가 두꺼워 보인다니까. 아직 고3이긴 한데 이 청치마랑 이거 너무 안 어울리는데. 이거 봐, 청바지가 얼마나 예쁘냐. 아직 좀 아쉽긴. 뭐야 이거 하트. <laughs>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전체적인 코디가 좀 아쉬운 것 같아. 물론 피지컬은 너무 좋은 피지컬을 갖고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지금 친구 같은 경우는 내가 내 몸이 어떤지 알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내 핏이 어떤 느낌이고 내가 어디 라인이 예쁘고 어디 라인이 괜찮은지는 알고 있어, 친구가. 근데 옷이 그대로야. 옷이 세련되지가 못해. 옷을 좀 예쁘고 좀 이렇게 샀으면 좋겠는데 지금 코디가 너무 귀여운데 본인이 165에 47kg지만은 다리가 엄청 긴 스타일이어서 오프숄더 이런 티셔츠에다가 속옷, 아 이건 좀 안 예쁜 것 같은데. 여기 짧은 치마에다가 워커로 올라오는 거는 하지 말고 차라리 스키니 입는 게 나을 것 같고 옷을 좀 예쁜 걸 사야겠다. 약간 지금 본인의 피지컬에 비해 옷이 너무 없네 집에. 이 친구는 진짜 피지컬이 괜찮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내가 입고 싶은 스타일이 없는 것 같아. 본인이 뭔가 그 피지컬이나 이런 거 너무 좋은데 이런 것도 나쁘진 않다만 좀 깔끔한 차라리 이런 치마라든지 아니면 청바지, 슬랙스 같은 걸 입어서 가는 게 더 낫지 않나. 좀 더 세련돼질 필요가 있어요. 알겠죠?